예, 이사하는 날 아침인데요. 비가 오네요. 여기 일 층 보시면은 나름 테라스도 있고 그 바베큐 통도 보이시죠? 저희 집 일 층에도 집이 비어서 구경을 갔었어요. 근데 집 상태가 <laughs> 더 비싸기도 하고 집 상태가 말이 아니더라고요. 너무 오래 비어 있어서. 뭐 말로는 여기 딱 예쁘게 해줄 테니까 들어오라고 그러는데 이삿짐 싸기를 열 시부터 해가지고 커피 마시고 쉬었다가 하면서 지금 한 시간 반 만에 짐은 다 싸놨는데요. 사실은 저희 와이프가 미리 싸놨었어요. 미리 좀 싸놓은 것들이 있어서, 왜냐면은 그렇게 한국 포장이사처럼 칼같이 정확하게 위치에 꽂아주질 않아서 미리미리 와이프가 좀 챙겨놨습니다. 그리고 가끔 물건이 없어져요. 뭐 훔쳐간다기보다는 아까도 <laughs> 이제 자기네들 포장 상자를 꺼내는데 전집에서 이사했던 그 유리잔이 안 빠지고 그냥 상자에 그대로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조그마한 물건들은 막 빠지는 것 같아서 이제 몇 번 여기서 경험을 해보니까 제 와이프가 좀 미리 챙겨놨습니다. 아이고, 언제 집을 정리하고 쉬려나. 게다가 저쪽 집 이제 엘리베이터가 안 돼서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차가 다섯 대나 왔는데 뭐 어쨌든 이런저런 박스도 싣고 장비 싣고 왔겠죠. 뭐 바로 옆집이라 차 이동 없이 비가 와서 지하 주차장 쪽으로 해서 짐을 나르기로 했습니다. 지난번 이사 갔을 때는 팔 층 집이었어요. 근데 새 아파트라서 여기는 그 아파트 입주가 몇 프로 이상 안 되면 엘리베이터를 안 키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팔 층까지 엘리베이터 없이 다 손으로 나른 적도 있고, 물론 그만큼 더 비용은 지불을 했습니다만, 오늘은 조금 약간 교육생 같은 친구들이 왔어요. 저번에 이사했을 때는 연 베테랑 같은 아저씨들이 와가지고, 그래도 뭐 어쨌든 팀장은 똑같더라고요. 팀장 아저씨는 제가 계속 그 아저씨만 보는 것 같아요. 예, 지금 이사한 지 사 일 됐습니다. 이제 어느 정도 짐 정리는 다 됐고 네 시간 만에 이사는 끝났고, 이제 몽골 포장이사 같은 경우에는 포, 이제 포장해가지고 나오 집에서 빼는 거는 괜찮은데 이제 짐 정리하는 걸 잘 못해요. 한국 그 이삿짐 센터들은 책이며 뭐 아줌마들 그 식기까지 다 제자리에 귀신같이 꽂아놓는데, 몽골은 아직까지 그건 뭐 부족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 똑같아서 이사 온 기분이 별로 안 나는데 가끔 이렇게 좀 조금씩 다른 거 보면 흠칫 놀라고 있고요. 아, 저는 그 이사 오기 전날부터 삼 일 동안, 이사 오고 나서 삼 일 동안 마루를 밀대자루로 정말 엄청나게 밀었어요. 여기 손바닥에 물집이 잡힐 정도로 정말 걸레질을 열심히 했는데, 그러니까 저희가 이사 오기 바로 직전에 중국 사람들이 살았대요. 근데 제가 봤더니 청소도 안 하고 그냥 고장나면 고장나는 대로, 전등이 안 켜지면 전등이 안 켜지는 대로 그냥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. 전등 좀 다 갈아달라 그랬더니 하, 꼴랑 방 하나만 갈아주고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그냥 제가 다 가려고 전구를 사왔습니다. 그리고 손볼 게 굉장히 많아요. 고장난 데가 많아서 변기도 다 뚫고 몇 개 다 수리하고 보일러도 달고 세탁기도 제가 직접 설치했어요. 보시면 이제 여기 언더 싱크 정수기죠. 이것도 제가 싱크대 구멍이 없어서 철드릴 사와가지고 직접 구멍 뚫어가지고 밑에도 설치했고요. 그 누수방지 테이프 당연히 쓰고요. 그리고 이게 음식을 하고 제대로 안 닦았는지, 왜 중국 사람들은 기름진 좀 그런 음식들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인덕션이 기름이 져가지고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좀 청소를 하려고 깨끗이 하려고 하다가 물이 들어가가지고 누전기를 망가뜨려서 제가 지금 이거를 하려고 교체하려고 차단기도 좀 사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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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공사를 하고, 이 집이 좀 추운 것 같아서 이런 문, 창문 틈에다가 붙이는 문풍지라 하여튼 뭐 이런 거 다 사가지고 집에 있는 온 창에다 다 붙였습니다. 그러면 일단 이거를 좀 고쳐봐야죠. 네, 먼저 접지선을 감아줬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절연 테이프를 감고 일단 다 연결은 됐고요. 보시면 인덕션 오븐이 같이 들어가거든요. 했고, 자, 일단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됐죠? 차단기 테스트. 오케이. 자, 그러면 아까 삑 소리 나면서 오븐이 켜졌고 인덕션도 켜졌고, 네, 됐습니다. 화장실입니다. 안방 화장실인데 저 등은 갈았는데도 안 되고 요 등의 등은 갈았는데도 한 개는 갈자마자 그냥 터졌네요. 그리고 이게 환풍기인데 지금 제가 안 돼가지고 분해를 해봤더니 이게 아예 이 프로펠러가, 프로펠러? 뭐라 그래? 하여튼 이게 빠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끼워보고 되는지 봐야죠. 뭐 안 되면 교체해야 되는데 아우 귀찮아. 일단 청소를 하고 제대로 모터에다 꽂았습니다. 작동 하나 좀 볼까요? 아까 윙 소리 나니까 전기가 들어오는 것 같긴 한데 뭐가 안 맞는 것 같아. 뭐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모터는 돌아가는데. 일단 다시 고정을 했습니다. 켜볼게요.
네, 잘 돌아가네요. 다시 매립을 해야겠죠? 아, 진짜 보시면은 이 환풍기보다 이 구멍을 파는 게 더 커가지고 고정을 하는 게 아니라 안에다 쑤셔 넣어야 돼요. 아, 진짜 이제 커버 끼우고 끝내야겠어요. 네, 안방 전등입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짧은 걸 해놨어요. <laughs> 제가 이제 왼쪽 거는 지금 새로 사와서 낀 거 번개표. 아니, 무슨 생각으로. 아, 근데 이거 긴 거 찾기가 쉽진 않더라고요. 저도 한 세 군데 들려서 찾은 거니까 그래도 그렇지. 기껏 갈았더니 두 개나 아예 안 켜지네요. 이거 좀 미리미리 체크해가지고 좀 해주지. 이렇게 감았는데 물은 물이 새는 것 같진 않고 약간 이슬이 맺힌 건가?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. 이 정도야 뭐. 그리고 보일러를 달아줬습니다. 오십 리터짜리 크게도. 예. 근데 아휴, 똑바로 못 달고 맨날 이렇게 삐딱하게 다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참, 삐딱하게 달았는데 어쨌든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저도 물어봤어요. 한 번도 안 써봐서. 그랬더니 바깥에서 온수를 잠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다 열면은 여기서 물을 끓여서 이제 요 온수 파이프를 통해서 집안의 전체가 공급이 되는 거고, 바퀴물을 왜 꺼야 되냐면은 안 그러면 아파트 전체에 뜨거운 물이 나간대요. <laughs> 그래서 꼭 바깥에 온수를 잠가라고 하더라고요. 굉장히 오랜만에 지금 회사를 가고 있는 기분입니다. 그 안방은 제가 이런저런 전선 만졌는데 안 돼요. 안 돼가지고 밤에 봐서 너무 어두우면은 그냥 떼버리고 저희 쓰던 게 있어요. 저희 쓰던 전등으로 교체를 할 거고요. 엘이디 전등이 있는데, 그리고 큰 것들은 싱크대는 뭐 주인이 교체해줬고, 지금 이제 인터폰이 안 돼요. 그것도 제가 교체는 할 수 있는데 돈이 드니까 그렇게 큰 돈 드는 거는 집주인한테 부탁을 해야겠죠. 문제는 집주인 할머니가, 아줌마가 <laughs> 통화가 너무 안 돼요. 저번에 이사하는 날, 굳이 이사하는 날 와가지고 정신없는데 그 다음날도 오고, 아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봤더니 소파에 딱 누워가지고 끊임없이 어딘가 전화를 해서 수다를 떨어요. 그러니까 제 전화를 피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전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. 누군가한테 전화를 해서. 한순간도 입이 쉬면 안 되시는 분 같아요. <laughs> 게다가 또 뭐 어쨌든 그래요. 그래서 제가 자잘한 것들은 직접 수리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집주인하고 통화하기도 힘들고 기술자 불러도 그냥, 그냥 시원찮아요. 제가 하는 거랑 별로 다를 게 없으니까 그냥 차라리 이런저런 거 사서 제가 하는 편이 낫죠. 그래서 걸레바지도 좀 붙여달라니까 그냥 다 까먹어요. 다 까먹고 그냥 대충 뭐 그냥 대충 하고 가요. 그러니까 제가 본드를 샀어요. 뭐 이제 접착제를 샀는데 러시아제고 백 킬로그램까지 된다 뭐 써 있어서 일단 사가지고, 그래도 걸레바지가 굉장히 튼튼하게 잘 붙었어요. 그래서 제가 다 붙여버렸고, 그 누수방지 테이프도 사가지고, 이름이 뭐였더라? 뭐 테프론 테이프라고 하나요? 뭐 어떤 그런 건데, 세탁기도 제가 다 감아버렸어요. 언더싱크 쪽도 가, 감고 물 안 새게 해가지고 이제 웬만한 자잘한 것들은 다 고쳤습니다. 이제 할로겐 등만 좀 몇 개 고쳐 넣으면 되고. 아, 그리고 그 거실 장에 전선을 빼려면 구멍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구멍도 없어가지고 제가 목공용 구멍 뚫는 것까지 사가지고 구멍도 뚫고 뭐 양면 테이프도 사고 아주 별짓을 다 했습니다. 아주. 하, 이제 웬만큼 마무리가 됐고, 가장 큰 건 인터폰인데, 인터폰도 아 그냥 제 그러니까 라즈베리 파이라고 그 이제 저가 컴퓨터 있어요. 그걸로도 인터폰을 대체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프로그래밍을 해야 돼가지고 그것도 <laughs> 귀찮아요. 인터넷 기사만 오면 되는데, 아니 인터넷은 연결이 됐는데 그 와이파이 공유기를 들고 다니더라고요. 아, 참고로 모비넷입니다. 십이 개월 계약하면은 삼만 오천 투그릭 해주고, 이십사 개월 계약하면은 그 무료로 준대요. 그 칠만 오천 투그릭짜리인데, 어, 어떻게 하면 되느냐 했더니 지점 방문해가지고 다시 신청하래요. 그래서 다시 신청했어요. 새로 인터넷을 달아주면은 기존 계약은 가서 취소를 해야겠죠. 좀 번거롭긴 해도 뭐 한 몇만 투그릭 버는 거니까 <laughs> 하죠 뭐. 혹시 모비넷 쓰시는 분들 있으면은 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근데 이, 이런 수리가 나름 재미는 있네요. 안 해보던 거라. 그냥 시내 아파트 작은 거 하나 사서 한번 제가 개조를 해서 임대업을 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. 왜 시내 아파트냐면은 시내 아파트는 뭐 사도 그렇게 가격이 많이 안 떨어져서, 근데 안 할 거예요 아마. 피곤해가지고. 어, 뭐 재미는 있을 텐데 애가 피곤하겠죠 뭐. 하, 이제 좀 쉬어야겠네요.